와, 성능 진짜 실화냐? 돌았다 진짜. 안녕하세요, 품격있는 리뷰 고니TV의 고니입니다. 드디어 받았습니다. 현존 최고의 작업용 컴퓨터죠. 맥 스튜디오. 제가 이 컴퓨터를 920만원 주고 구매를 했는데 성능은 풀옵션에다가 용량만 4TB로 합의를 봤어요. 그거 합의 맞나? 결론부터 얘기하면 너무 만족합니다. 진짜 작업용으로는 이 정도 크기에 이 정도 성능과 발열, 소음을 내는 제품이 맥 스튜디오가 유일무이합니다. 저는 사실 맨 처음에 맥 자체가 좀 불편했어요. 선입견이죠. 이게 평생 윈도우만 써보다 보니까 아니 내가 이거를 지금 단축키도 다시 외워야 되고 이거 OS도 다시 익숙해져야 되고 아, 나 너무 비싼데 이거 어떡하지 했는데 제가 막상 써보니 진짜 그만큼 좋더라고요. 그것도 압도적으로. 제가 원래 쓰던 윈도우 컴퓨터도 나쁘지 않았는데 진짜 그 컴퓨터를 씹어먹을 만큼 좋다라고 확신합니다. 오늘 제가 왜 그렇게 얘기하는지, 또 윈도우만 평생 쓰던 사람이 맥을 쓰면 어떻게 되는지 내돈내산인 만큼 정말 솔직하게 장단점을 알려드릴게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첫 번째 장점부터 시작하도록 하죠. 컴퓨터는 역시나 성능이 좋아야 좋은 제품이죠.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 제품은 현존 작업하기에 가장 좋은 컴퓨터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윈도우 PC하고 지금 비교해보면 걔네들이 정말 병 느낄 만큼 압도적인 성능을 가지고 있죠. 사실 저도 윈도우 PC만 평생 쓰다 보니까 조금 있으면 AMD도 새로운 칩셋 나오고 하니까 좀 더 기다렸다 바꿀까 했었는데 제가 알아보면 알아볼수록 드는 생각은 인텔이든 AMD든 M1 칩셋은 못 이기겠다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어차피 지금 제가 뭐 게임을 하기 위해서 고성능의 컴퓨터를 구매한 게 아니기 때문에 정말 맥 스튜디오 하나면 내가 유튜브를 접을 때까지도 스트레스 없이 쓸 수 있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큰맘 먹고 지른 거예요. 또 맥 쓰시는 분들이 공통점으로 얘기하는 게 맥은 오래 써도 성능이 느려지거나 버벅거림이 없다. 거기에 보안도 좋고 기존 제가 가지고 있던 윈도우 컴퓨터와 비교해봐도 렌더링도 정말 빠르게 되고요. 무엇보다 놀랐던 거는 제가 편집을 할 때 여러 개 영상을 띄워놓고 넘기면서 보는데 다음 영상 넘어갈 때 뭐 일말의 끊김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제가 구매하고 나서 뭐 편집할 때 버벅거리거나 막 멈추거나 느리거나 해가지고 답답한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야, 뭐 그렇게까지 해서 사, 좀 과소비야 하는데 저는 그렇습니다. 제가 이제 차 리뷰도 해보면서 느낀 거지만 람보르기니처럼 이제 슈퍼카를 타시는 분들이 도심에서 내가 뭐 200km, 300km 달릴 거 아니잖아요. 그런데도 여유가 있는데 내가 안 달리는 것과 정말 얘가 힘이 없어서 못 달리는 거는 진짜 타본 사람들이 느끼는 그 차이가 분명히 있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맥 스튜디오도 이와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제 한번 장비를 사면 오래 쓸 거기 때문에 나중에 조금 더 고사양의 작업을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이왕 구매하는 거 나중에 얘는 뭐 이렇게 사양을 추가하기가 힘들다 보니까 큰맘 먹고 지른 것도 있습니다. 제가 구매한 제품은 M1 울트라로 그 좋다는 M1 MAX 칩셋을 두 개 붙여서 29코어 CPU, 48코어 GPU, 32코어 Neural Engine 성능을 가진다고 하는데요. 기본 가격이 539만원부터 하는 제품이고 여기에 제가 135만원 추가해서 GPU는 64코어로 올렸고 100만원 추가해서 128기가 램으로 선택했고요. 135만원 추가해서 4TB SSD를 맞췄습니다. 또 애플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맥에 들어가 있는 SSD가 굉장히 빠르다는 거. 그래서 제가 한번 읽기 쓰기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와, 진짜 성능이 이건 미친 거 아니야? 그래서 영상 불러올 때 그렇게 빨랐나 봅니다. 그리고 저처럼 이제 프리미어 쓰시는 분들이 알아두시면 좋은 게, 이 제품은요 파이널 컷이라고 하는 편집 프로그램이 따로 있어요. 거기에 최적화된 성능이지 프리미어에서는 제 성능을 내지 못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 정도 성능이면 솔직히 그거를 씹어 먹을 만큼 좋긴 합니다. 저도 맨 처음에 이참에 아예 파이널 컷 한번 배워가지고 갈아타볼까 싶다가 프리미어에 질러놓은 유료 프로그램이 너무 많아서 어쩔 수 없이 그냥 프리미어로 계속 이어서 작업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아직 솔직히 맥 스튜디오도 이제 나온 제품이고 M1 울트라도 아직 초창기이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조금 더 조금 더 업데이트 해주면서 최적화 개선점을 보여주면 훨씬 지금보다 더 빠르면 빠르지 느리진 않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두 번째는 디자인과 발열 소음입니다. 사실 애플하면 디자인이다 라는 말이 있을 만큼 정말 이번에도 디자인은 애플스럽게 나왔다고 생각하는데요. 박스부터 안쪽에는 본품까지 굉장히 또 깔끔하고 마치 명품을 받는 것처럼 애플스럽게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구성품도 애플답게 본품하고 전원 케이블, 스티커 꼴랑 이렇게만 넣어주는 것도 참 애플스럽고요. 디자인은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심플하고 콤팩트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저처럼 모니터 밑에다가 놓으셔도 굉장히 이쁘고 인테리어 효과까지 좋죠. 무게도 최대 3.6kg 정도로 이 정도면은 유사시에는 어디 출장 가시거나 여행 가실 때도 들고 가서 쓸 수 있을 정도인데요. 사실 제가 이 컴퓨터 쓰면서 가장 경이로웠던 거는 바로 발열과 소음이었습니다. 아니 진짜 어떻게 이래요? 이거는 없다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기존에는 뭐 렌더링 할 때나 4K 영상 작업할 때 어쩔 수 없이 발열도 더 심해지고 팬 돌아가는 소리가 되게 컸는데, 아니 이 제품은 되게 평온해요. 그 전에 내가 느꼈던 컴퓨터는 막 해일 쓰나미가 들어오는 느낌이라면 이 친구는 그냥 잔잔한 호수를 보는 듯한 느낌입니다. 이렇게 아래쪽에 있는 흡기구를 통해서 뒤쪽에 있는 핀으로 나가는 구조로 발열 처리가 되어 있는데, 뭐 그냥 복잡한 얘기 필요 없이 저는 이런 컴퓨터를 본 적이 없어요. 거기다가 전성비라고 해서 전력 대비 성능도 너무 훌륭하기 때문에 세상에 어쩜 이런 컴퓨터가 있나 싶습니다. 쉽게 말해 성능은 뭐다? 미쳤다. 세 번째는 편의성이에요. 맥 스튜디오는 저처럼 편집 작업을 하시는 분들에게 특화되어 있는 편의성을 제공하는데요. 편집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SD카드 슬롯, C타입 포트, 썬더볼트 4 포트, USB 포트, 10Gbps 이더넷, HDMI 포트, 스피커 잭까지 편집에 필요한 웬만한 요소의 포트는 다 지원하고 있습니다. 근데도 개인적으로 이 정도 포트도 솔직히 좀 부족하긴 해서 저 같은 경우에 따로 허브 제품을 구매해서 쓰고 있어요. 또 의외로 가장 좋았던 거는 바로 본체에 들어가 있는 스피커인데요. 솔직히 품질하고 음질이 막 훌륭하다 정도는 아니지만 저는 본체 안에 들어가 있는 스피커 치고는 이 정도면 괜찮은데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약간 느낌이 어느 정도냐면 아이패드 프로의 그 스피커를 반쪽 잘라가지고 싱글로 들었을 때 그런 느낌이랄까?
충분히 들을만 합니다. 뭐 윈도우 데스크탑은 본체도 크죠, 스피커도 또 부피도 크죠 해서 진짜 어디 들고 나가기 겁나잖아요. 그런데 맥 스튜디오는 안쪽에 스피커도 내장되어 있다 보니까 이 정도 크기라면 진짜로 밖에 어디 출장 가실 때나 여행 가실 때도 들고 다니면서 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맥을 쓰시면 반드시 써보라고 추천해드리고 싶은 제품이 있습니다. 바로 지금도 제가 쓰고 있는 trackpad예요. 사실 trackpad 뭐 어떻게 보면 그냥 우리가 일상적으로 노트북에 들어있는 마우스 움직이는 영역이 있죠. 그겁니다. 그런데 trackpad가 정말 이런 편의성이 잘 되어 있어요. 뭐 한 손가락 터치, 두 손가락 터치, 세 손가락 터치, 제스처 뭐 이런 다양한 기능들을 통해서 굉장히 편하게 바탕화면도 갈 수 있고 Alt Tab 기능도 들어갈 수 있고요. 뒤로 가기, 앞으로 가기도 될 수 있고 정말 여러 가지 기능들을 직관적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또 친한 동생이 제가 이제 trackpad까지 샀다 그러니까 키보드 왼쪽에다가 trackpad 놓는 게 국룰이라고 하는데 지금 제가 마우스를 쓰고 있거든요. 그런데도 굉장히 이 친구가 한 번씩 도와주는 게 편하고 좋더라고요. 마치 유미하고 룰루 같은 서포터가 옆에 있는 듯한 느낌이랄까? 그리고 요거는 이제 잘 쓰시는 분들은 마우스 없이 trackpad만으로도 충분히 쓸 정도로 편하다고 합니다. 확실히 이걸로 모든 걸 거의 다 할 수 있을 정도로 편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진짜 맥 쓰시는 분들은 trackpad는 특권이니까 한 번씩 꼭 써보라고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애플 하면 또 연동성이죠. 저처럼 아이폰, 아이패드 이런 다양한 제품들 쓰시는 분들은 정말 편하게 쓸 수 있습니다. 기기들 간에 데이터가 정말 편하게 공유도 되다 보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 뭐 에어드랍으로 여기서 찍은 사진들을 바로 이쪽에서 옮길 수도 있다든지, 메모장에다가 내 대본을 적으면은 아이패드 연동이 돼서 아이패드를 보면서 촬영을 할 수 있다든지, 바탕화면 우클릭해가지고 아이폰으로 찍은 사진을 바로 맥에서 볼 수 있다든지, 그러니까 애플 계정 한 개로 모든 디바이스의 자료를 쉽게 공유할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진짜 제가 아직까지 이만한 생태계를 구축한 회사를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특히나 젊은 분들 중에 왜 이렇게 애플 쓰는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는지, 전 세계 시장 비율이 애플이 점점 증가할 수밖에 없는지 그 이유를 다시 한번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또 인터페이스도 굉장히 칭찬해주고 싶어요. 이게 보시면 그냥 보는 게 이쁜 게 아니라 되게 직관적으로 되어 있고 편의성이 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아마 안드로이드든 윈도우든 한 플랫폼만 쓰시는 분들은 다른 기기를 쓸 때 나오는 그 어색함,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마치 밥을 오른손으로만 먹다가 왼손으로 먹으면 되게 어색하잖아요. 그런 거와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게 조금만 고생하고 그 구간을 넘어가면 노력 대비 큰 편의성이라는 보상을 해줘요. 핫코너로 마우스를 코너 쪽에만 갖다 놓으면 다양한 기능을 쓸 수 있다든지, 스크린샷 동영상 등을 따로 모아주는 기능이 있다든지, 제가 윈도우에서 경험해보지 못했던 편의성들이 맥에 있었을 때 아, 이 제품은 그냥 감성적이고 이쁘기만 한 제품은 아니구나, 굉장히 직관적이고 편리하게 되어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쓰면 쓸수록 느끼는 게 진짜 이 컴퓨터는 저처럼 작업자가 자기 편하자고 만든 그런 OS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그만큼 작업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이제 아쉬운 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 첫 번째는 익숙치 않은 단축키와 스크롤 반대 한영키예요. 근데 솔직히 이거는 아쉬운 점이라기보다는 얘네가 쓰는 방식이 이러다 보니까 우리가 로마에 가면 로마법에 따라야 되는 것처럼 이게 뭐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그냥 어쩔 수 없이 느끼는 그런 어색함입니다. 근데 막상 써보니까 윈도우 단축키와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아요.
거의 다 똑같은데 컨트롤 키가 원래 왼쪽 끝에 있었잖아요. 근데 이 Alt 위치로 바뀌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지금 옵션 키가 원래 윈도우에서는 윈도우 키인데 이게 Alt 키입니다. 그래서 맥에서는 컨트롤 키는 거의 안 쓴다고 보시면 되고요. 주로 쓰는 게 이제 command 키, 그 다음에 추가로 옵션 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이게 보시면은 컨트롤 키가 안쪽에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원래 알고 있던 컨트롤 C, 컨트롤 V 할 때도 command C, command V를 해야 되니까 되게 안쪽에 들어가 있는 느낌이 들어서 좀 어색하긴 합니다. 근데 사용해 보시면은 충분히 금방 익숙해진다는 거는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솔직히 스트레스 받아요. 좀 짜증나요. 저도 맨 처음에 이거 사고 하루 이틀은 너무 어색해서 이거 진짜 내가 왜 이 개고생하면서 이걸 쓰고 있냐, 진짜 다 팔아버릴까? 이 생각 들었는데 좀 써보고 진드감치 이제 공부하고 하다 보니까 단축키도 의외로 되게 잘 돼 있는 부분이 많아가지고 지금은 굉장히 잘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얘기하건대 오히려 익숙해지시면은 맥 키보드가 훨씬 더 편하다고 느끼실 거예요. 자, 두 번째는 게임이 안 된다는 겁니다. 사실 정확히는 대부분의 게임이 안 돼요. 특히 스팀 게임은 그냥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사실 뭐 이 제품을 게임하려고 사시는 분들은 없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도 간혹 가다가 아, 이 컴퓨터 이렇게 좋으니까 나 게임해야지, 뭐 스팀 게임 막 고상으로 즐겨야지, 풀옵션 즐겨야지 하시는 분들은 진짜 이런 부분은 반드시 아시고 구매하시기 바랄게요. 쉽게 말해 게임용으로 사지 말라는 겁니다. 세 번째는 매직 마우스와 키보드예요. 솔직히 아, 이 매직 키보드 마우스 저는 이거 왜 샀을까 굉장히 좀 후회가 됩니다. 특히 이 매직 마우스는 저한테는 그냥 <laughs> 이쁜 쓰레기예요. 아, 되게 이쁘잖아요. 갖다 놓으면 되게 약간 좀 있어 보이고 뭔가 비싸 보이고, 근데 너무 안 맞아. 일단 이 마우스가 너무 낮아요. 그리고 클릭하는 감도 저한테는 딱 맞지 않더라고요. 어우, 안 맞아, 안 맞아. 어우, 짚기도 싫어. 약간 개불 짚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키보드도 보면은 안 맞아요. 이게 너무 낮아가지고 원래 제가 쓰고 있던 키보드 손목 받침대도 못 쓰겠고 전체적으로 오래 쓰다 보니까 좀 많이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원래 윈도우에 쓰고 있던 마우스와 키보드 연결해가지고 잘 쓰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한 가지 좀 궁금증 생기지 않으세요? 제가 원래 쓰고 있던 게 윈도우 전용 키보드라서 이거 단축키가 좀 어색하지 않을까, 그 윈도우 키가 어떻게 쓰는 거지? 어떨 것 같으세요? 맞습니다. 바로 요 위치 그대로 바뀌어요. 그래서 윈도우 키가 지금 옵션 키로 대신하는 거고요. 캡스락 키가 한용 키로 쓸 수 있습니다. 뭐 위쪽에 있는 이런 단축키들은 좀 바뀌긴 하는데 썼을 때 크게 불편함 없이 충분히 금방 익숙해져서 쓸 수 있으니까 뭐 이거 맥 샀으니까 맥 전용 키보드 따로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 안 하셔도 돼요. 마지막 네 번째는 원래 윈도우 PC에서 됐던 프로그램이 맥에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솔직히 이거는 그 프로그램이 맥을 지원 안 하는 거기 때문에 뭐 맥의 잘못이라고 하기엔 좀 어렵지만 그래도 우리가 일상적으로 느끼기에는 윈도우에서 당연시 썼던 프로그램이 안 되니까 좀 당황스럽긴 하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 이제 백믹스라는 프로그램을 마지막 이제 자막 작업할 때 쓰는데 맥을 지원 안 해가지고 맥 스튜디오에서 작업을 다 하고 구글 드라이브로 넘겨서 다시 윈도우 PC에서 다운 받아가지고 마무리 작업을 하고 업로드를 합니다. 뭐 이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윈도우 PC 쓰시는 분들이 아, 이 맥 샀으니까 당장 팔아야지. 저는 이건 진짜 비추. 윈도우 PC가 할 수 있는 역할이 따로 있고요. 맥이 할 수 있는 역할이 따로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 제가 이제 둘 다 써보니까 맥은 말 그대로 작업용으로 한 대 놓으시고요. 윈도우 PC는 이제 게임용이거나 뭐 공공기관 업무를 보시거나 윈도우 전용 프로그램을 따로 쓸 때 둘 다 썼을 때 역할이 다르기 때문에 이 부분 특히 중요하니까 반드시 기억하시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오늘 맥 스튜디오에 대해서 알아보셨는데 어떠셨나요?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사실 저는 맥 스튜디오 200% 만족합니다. 물론 이제 아쉬운 부분은 있지만 이 제품을 사가지고 후회했다, 돈 낭비했다, 별로다, 아니요. 저는 너무너무 만족해요. 실제로 제가 이제 애플 제품을 많이 쓰는 카페에 물어봤는데 괜히 샀다, 불만족이다는 압도적으로 적었습니다. 저는 오히려 제가 써보니까 M1 맥스만 하더라도 4K까지 작업하는데 전혀 무리가 없을 정도로 진짜 가성비 좋게 잘 나왔어요. 이 가격대가 한 200만원 중반대부터 시작을 하는데 FHD까지 작업하신다면 그것도 진짜 과하니까 그 정도로 구매를 하시고요. 4K까지 작업하시는 분들은 이제 여기다가 용량 추가해가지고 구매하시는 것도 굉장히 현명한 선택이라 생각이 듭니다. 저는 요즘에 오히려 컴퓨터 부품값이 막 천정부지로 떴다가 조금 안정화되긴 했는데 어쨌든 예전에 비하면 되게 비싸졌거든요. 그렇게 치면 오히려 지금 맥 제품이 노트북이 훨씬 더 가성비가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만큼 작업용으로는 정말 최고의 컴퓨터임은 분명합니다. 다만 절대로 게임용으로 사지 마시고요. 감성용으로도 사지 마세요. 진짜 통장에 피가 안 돼, 안 돼. 진짜 안 돼. 통장 진짜 안 돼. 디자인, 영상 편집, 예술 작업 하시는 분들 빼고는 비추드리고 싶고요. 반대로 그런 분들에게는 정말로 강력히 추천드려요. 다음에는 이 영상을 선택하신 여러분들처럼 품격있게 맥을 쓸 수 있도록 맥을 받자마자 해야 되는 초기 설정과 필수 꿀팁, 핵심 단축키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그럼 이만 가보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띠링띠링 알람까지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 전 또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 품격있는 리뷰 고니TV의 고니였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가볼게요.